마이크!
그리고 말없이 떠날 때 이 몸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렸다. 어차피 떠날 바엔 정마저 갖고 가야지. 정만을 남겨두고 어이 홀로 떠나간
자, 여러분 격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.
당신이 날 버리고 말없이 떠났을 때 사나이 이 가슴엔 피눈물을 흘렸다. 또다시 못 올 바엔 정마저 두고 가야지. 정만을 남겨두고 어이 홀로 떠나간.
박수! 아, 진짜로 첫사랑이 올 것 같으니 그, 그 첫사랑 늙었을 텐데. 자, 어, 여기서 준비한, 제가 준비한 음식은 아니고 하늘 위집 어, 원장님이 준비한 거예요. 천천히, 천천히 드셔야 돼. 천천히. 오늘 바쁜 일 한 개도 없어. 오늘 하루 종일 어머니 날이니까, 어머니 아버지 날이니까 천천히 잡사. 저 요구르트도 있고 천천히 잡사. 아까 저 복지사님 어디 가셨을까? 사회복지사님. 아, 손님이 오셨으면 대타가 우리 요양보호사님 중에 한 분을 내가 모셔볼까? 누나.
뭐?
저 뒤돌아간 누나.
어?
이리 와보시봐.
왜요?
안 나와봐. 우리 전국적으로 쪽팔려 배우게. <laughs> 아, 이런 기회가 없어.
다 막내 빼버렸어. 자, 우리 제가 어, 요거 몇 번 안 왔지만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항상 눈에 딱 띄어. 첫째, 이뻐. 내가 볼 때는 진짜로 이뻐. 지금은 이 모양인데 젊었을 때는 얼마나 눈 좋은 봐. 음. 그래서 일단 노래 한 곡 부탁하려고 하는데 못해도 괜찮고 잘해도 괜찮고 아무거나 네 마음대로 하세요 그냥. <laughs> 뭔 노래 해볼까요? 아, 그래 그래 그래. 용도 했겠지.